네, 정보시스템감리 데이터 품질 시작하겠습니다. 아, 데이터 품질에 대해서 이제 새롭게 시작을 하는데요. 음, 주로 할 거는 저희가 이제 디큐에이라는 툴을 통해서 어, 실제 그 데이터의 값에 대한 품질을 이제 진단하는 방법에 중점을 둘 겁니다. 이제 우선 오늘은 시작하기 전에 데이터 품질이 뭐고 또 품질 진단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잘 간단하게 살펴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데이터에 대한 좀 전반적인 내용들은 여기 이 데이터 산업진흥원 사이트에 가시면 좋은 자료들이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오늘 말씀드릴 건 이 정보마당에 가셔서 이렇게 데이터 품질 진단 절차 및 기법 검색을 하시면요. 음, 좀 오래됐습니다. 예, 벌써 이제 이천구 년 시월에 등록된 자료가 하나 있죠. 그래서 이 자료를 이제 좀 다운을 받으셔서 좀 보시면, 아, 품질 진단이라는 거에 대한 절차를 어떻게 해야 되고 또 기법들은 무엇이 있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실 수가 있어요. 다운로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내용을 뭐 보시면요, 예, 되게 방대합니다. 예, 페이지 수가 좀 많고요. 그 보시면 품질 진단이라는 게 이제 뭔지 개요에 대해서 좀 다루고 있고요. 그다음에 절차, 어떻게 절차를 하는가 쭉 있습니다. 그다음에 이제 기법들이죠. 어떻게 좀, 예, 실제 이제 값들에 대한 품질 진단을 수행할 때 기법들, 음, 정형 데이터에 대한 것, 그 다음에 또 비정형 데이터에 대한, 음, 품질 진단 기법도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기타 여러 가지가 있고요. 그리고 저희는 이제 그 사실 여기 있는 내용들이 엄청나게 방대하기 때문에요. 예, 여러분들이 이거 다 보시기도 힘들고 또 뭐 이런 내용을 또 사업자에게 또 적용시키기도 좀 무리들이 있습니다. 이 자체에 대해서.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고로 아, 품질 진단이라는 게 뭐다 이런 것들을 이제 공부하기 위한 참고 자료로 이제 사용을 해주시고요. 어, 실제 저희가 이제 현장 가서 그 데이터 값 진단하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디큐에이라는 툴을 가지고 이용해서 진단하는 거 위주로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이제 그 데이터에 대한 진단 툴도 여러 개가 있죠. 예, 상용 툴도 있고 오픈소스 여러 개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뭐 아시겠지만 툴이 뭐 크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요. 예.
그 툴을 통해서 이제 그 진단을 하고 그 결과에 대해서, 그죠? 어떤 의미 있는, 그렇죠, 개선 사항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낼 수 있는 게 이제 중요한 작업이라고 이제 보여지고요. 음, 상대적으로 이 데이터 값에 대한 진단의 진단과 이제 결과에 대한 가이드는 크게 이슈성이 없어 보입니다. 그죠? 예. 명확하거든요. 잘못되어 있는 건 일단 잘못되어 있는 거거든요. 이 값이라는 게. 물론 어떤 비즈니스 성격이나 어떤 현실적인 제약 조건, 특히 뭐 연계되어 뭐 온 데이터라든가 뭐 기존에 예, 일 차에서 구축해놓은 데이터가 문제라든가 이런 예, 좀 이게 업무적인 문제 이외에는요. 어, 실제 이제 신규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 통해서 문제가 있다는 거는 바로 고쳐주는 게 맞기 때문에 크게 뭐 이슈, 이슈나 이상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요 그 데이터베이스 품질 진단 위주로 해서 디큐엘을 가지고 이제 진행하는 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